예, 안녕하세요. 좋은자동차 좋은딜러 양과장입니다. 근데 매입 작업 상품화 작업이 끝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이 차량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서 구입하시면서 조금이라도 더 참고할 수 있도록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은 인피니티 Q60 3.5 AWD 가솔린 차량이시고요. 기본적으로 G색깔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명의 변경은 두 번밖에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이시고, 그리고 보험 이력 같은 경우에는 100만원 미만대 범퍼 도장만 있는 차량입니다. 제가 갖고 와서는 상품화 작업하면서 광택 작업, 실내 클리닝 작업은 다 완료를 해놨고요. 그리고 외판은 한 판도 제가 도장을 안 한 상태입니다. 그 정도로 관리를 너무 잘하셨기 때문에 제가 따로 건드릴 일이 없었습니다. 기본적으로 틴팅 같은 경우에도 VQ 선팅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마 <clears throat> 이용하시면서 다시 틴팅을 하실 필요는 아예 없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차량 QX60 같은 경우에는 20인치 휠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, 그리고 3.5 AWD 최고 등급 차량이다 보니까 신차가 6천만 원 정도가 되거든요. 그리고 강가도 큰 차량이고, 그리고 지금도 많이 타시는 패밀리카로도 많이 운용하시는 차량이다 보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20인치 휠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보시면은 235에 5520이다 보니까 승차감에서도 20인치에도 불구하고 튀는 거 전혀 없이 부드러운 승차감을 운용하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60% 이상은 남아 있는데 연식이 좀 지난 타이어다 보니까 그래도 교체를 권유해드리고 싶고요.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가신 지 얼마 안 됐고 80% 이상 남아 있으니까 그대로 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디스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면 연마나 교환 한 번도 안 했습니다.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. 걸림 없을 정도로 잘 되어 있고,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앞뒤 다 프론트 리어 다 상당히 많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도 상당히 훌륭하기 때문에 기본 HID부터 시작해서 썬루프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, 그리고 이제 가로바까지 순정 가로바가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뭐 나중에 루프 박스를 올리실 때도 아마 되게 좋으실 겁니다. 그리고 도어 캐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면 깨짐이나 기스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. 운전석 쪽으로 해서 좀 보여드릴 거고요. 전좌석 오토 홀드이기 때문에 한번 터치로 인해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다 열리는 모델이시고요. 그리고 이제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, 전동 사이드 미러, 그리고 락폴딩 기능도 됩니다. 메모리 시트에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요. 안쪽에서 좀 보여드리면 키로수는 이제 7만 간 넘어간 차량입니다. 그리고 스티어링 상태도 지금 보시면 깨끗하게 잘 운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가죽 해짐 아예 없을 정도로 잘 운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1열, 2열 지금 대부분 보시면 가죽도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스타트 버튼부터 시작해서 한국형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거기다가 around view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에 다운 미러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두 개 다 이렇게 갖고 있기 때문에 배터리 제가 다 바꿔놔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
그리고 기본적으로 4륜 모델이시고 안전성에서 주행감이나 상당히 좋으실 것 같고, 여기서 이제 기본적으로 뭐 스포츠 모드부터 에코 모드, 스노우 모드 이용하셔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, 운전석, 보조석, 통풍 시트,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양쪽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독립식 에어컨이다 보니까 오토 에어컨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사용하시면서 상당히 좋으실 것 같고, 운전석, 보조석, 2열 다 개별로 에어컨 설정하시고 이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썬루프 틸팅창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개방성도 좋으시고, 2열 같은 경우에 사용을 안 하실 때는 이렇게 닫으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가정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, 그럴 때는 개방성까지 이렇게 훌륭한 차량이시고 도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거기에 ECM 룸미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. 그리고 콘솔함도 보면 2열로 이렇게 2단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1열 같은 경우에는 가벼운 물건 넣으시고, 안쪽에서는 이렇게 좀 깊게 되어 있다 보니까 중요한 물건도 넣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USB 포트부터 시가잭 모두 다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컵홀더 같은 경우에도 도어부터 시작해서 콘솔 앞쪽에도 다 개치게 되어 있다 보니까 아마 패밀리용으로 사용하시기에 이만한 차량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. 거기에 <clears throat> 보스 프리미엄 오디오가 들어갔으니까 음질 또한 상당히 좋은 차량이시고요. 썬팅 같은 경우에는 색바램부터 시작해서 아예 기스도 없는 차량이시고, 2열 같은 경우에도 오토 온도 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2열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보시면 열선 시트부터 들어가 있는 모델, 거기에 11V 독립식 에어컨, 그러니까 독립식이다 보니까 1열, 2열 다 따로 개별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슬라이딩 모델이다 보니까 시트를 앞뒤로 이렇게 이동을 하셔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기본적으로 사용하실 때 성인 남자가 앉으시면은 20cm 이상이 나오시는 모델이니까 아마 운행하시면서 전혀 가정용, 패밀리용으로 사용하셔도 불편함이 없으실 거고요. 거기다가 또 좋은 거는 뭐냐면 앞좌석을 조금 당기면 3열까지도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. 이렇게 위로도 올라서 폴딩이 가능하시니까 그 점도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안쪽에서 시트 각도 조절까지도 되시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60도로 세워서 운행하시면 좀 답답한 면이 있잖아요. 그래서 뒤쪽으로 버튼을 당기시고 눕히시면은 완전 편안한 이렇게 승차감을 유지할 수 있도록 각도 조절까지 되는 모델입니다. 컵홀더 같은 경우에도 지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 점에서도 아마 만족도가 좋으실 것 같고, 2열 legroom부터 시작해서 아마 상당히 좋으실 겁니다. 앉아서 보시면은 천장 공간 상당히 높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머리 쪽 위쪽에 이렇게 선루프가 지금 유리창이 보이기 때문에 개방성 또한 상당히 좋으실 것 같고요. 이제 3열 트렁크 쪽으로 넘어왔고요.
기본적으로 후방 센서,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순정입니다. 전동 트렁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유심히 보시고, 3열을 이용 안 하실 때는 트렁크 공간을 이용하시면 상당히 넓은 면적을 이용하고 있고, 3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reclining 또 5대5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버튼식으로 이렇게 누르셔서 3열 이용하실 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앞좌석 레일 조절을 하시고 타신다고 하시면은 3열 같은 경우에도 공간성이 상당히 좋게 빠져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그 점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이렇게 legroom도 이렇게 좁지 않을 정도로 지금 잘 되어 있고, 그리고 완전 5대5로 분할 시트다 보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reclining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3열 legroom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넓게 잘 빠져있는 모델이시고, 3열에서도 에어밴드가 따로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그리고 썬루프가 바로 위에 있기 때문에 답답함은 전혀 없으실 겁니다. 네. 그리고 사용 안 하실 때는 반대로 접으시고 이용하시면은 좀 더 트렁크를 넓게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트렁크 덮개까지도 이렇게 이용하시면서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진짜 기스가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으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16년식 QX60 AWD 가솔린 차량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번에 매입자분 QX60 AWD 3.5 차량 하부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구입하시면서 조금이라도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막 도착해서 카센터에서 찍는 거기 때문에 바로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. 뒤에 뭐 멤버 쪽이나 프론트 휀다 보셔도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. 어디 하나 녹슨 곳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 엔드 같은 경우에는 요 녹슨 것 같다 말씀하시는 고객님이 가끔씩 계시는데요. 재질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. 여기는 어떤 차량들 간에 아무래도 주물 재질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아연하고 여기는 녹슬 수밖에 없는 구조니까 그 점 생각하시고 보시면 되시고, 뒤에 리어 멤버 보셔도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고요. 안쪽으로 보셔도 링크나 뒷대우 쪽 보셔도 누유 하나도 없이 이렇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링크도 보셔도 터진 곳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. 리어 쪽 한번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요. 근데 중통부터 해서 프론트 쪽으로 넘어갈 거고요. 프로펠러 샤프트 같은 경우에도 보셔도 깨끗하게 잘 누유 없이 잘 운영되는 거 보이실 거고, 중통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하체 쪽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프론트 쪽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요. 프론트 멤버도 보셔도 누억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뭐 볼부터 시작해서 조인트, 링크, 쇼바 전체적으로 터진 곳 하나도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이시고, 앞쪽 보시면 엔진 헤드 쪽도 이렇게 보셔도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
보조석 쪽 보셔도 지금 조인트나 전체적인 상태 상당히 좋고요. 안쪽 부트도 터진 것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고요. 측면이나 지금 엔진 헤드 하단부, 오일팬 부분 다 보셔도 깨끗합니다. 하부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